그건 또 왜 또 꺼내놓고 그래?
이거 죄다 민준이가 나한테 사다 준 거잖아.
누가 몰라?
이거는 우리 민준이 대학 졸업할 때 애썼다고 나 사준 거고, 이거는 직장 들어가서 첫 월급 탔다고 사준 거고.
그만해.
돈 버는 족적이 다 나한테 갖다 주고, 뭐 생기면은 난 못 퍼줘서 안달이고. 우리 민준이 착한 거는 이 동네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었어. 근데 그렇게 착해 빠진 놈이 여자 하나 잘못 만나서 욕이란 욕은 다 먹고, 아, 저렇게 병까지 얻었어.
그만해. 우리 민준이 현성이 문제 아니면 착한 애인 거 알아.
어머니,
쟤가 또 무슨 일이야?
아니, 짐 챙겨가지고 나간 거 아니야?
뭐냐? 뭐야? 네가 여기가 어디라고 또 들락거려?
드릴 말씀이 있어요.
필요 없으니까 나가라. 우리 너한테 더 이상 들을 말 없다.
어머님,
나가 당장!
환희 아빠한테 이식해줄 수 있는 사람이 나왔어요.
뭐?
뭐라고?
아직 기증 의사는 확실치가 않은데 환희 아빠한테 이식해줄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다 갖춘 사람을 찾았어요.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 기증 의사는 확실히 없다니?
가만히 있어봐. 그게 누군데? 어? 누구냐? 어?
오신영 씨예요.
어?
뭐?
오신영 씨가 검사를 받았는데요. 이식해줄 수 있다고 결과가 나왔어요. 당장이라도 수술 날짜만 잡으면 이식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잠깐만. 그러니까 신영이가 우리 민준이한테 이식해줄 수 있다고? 조건이 맞는다고?
네.
아니, 그게 그러니까, 그게 확실한 거냐?
네. 제가 직접 검사 결과까지 확인해 봤어요. 맞아요.
어머나 세상에 이런
그게 그러니까 신영이가 우리 민준이랑 모든 조건이 다 맞는단 말이야? 그게 말이 돼?
혈액형은 달라요. 근데 혈액형 부적합 이식이라고 위급한 환자들의 경우 하는 수술인데 그게 가능해요. 다른 건 다 맞으니까요.
거봐, 거봐, 내가 뭐래. 신영이 걔 5년 전인가 민준이 간염 때문에 입원했을 때 무슨 검사 받았다고 얘기했잖아. 그때 내가 언뜻 들으니까 뭐 하나만 안 맞고 다 맞는다는 것 같았다고.
네. 그때 지방간 수치가 높아서 이식을 못 해준다고 했는데 수치가 정상이 됐대요.
어머나 세상에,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라니.
그래서 제가 오신영 씨한테 부탁을 했는데요.
뭘?
이식해달라고 부탁했어요.
뭐?
네가 걔한테 이식해달라고 부탁을 했단 말이야?
네. 근데 못 해준대요. 안 하겠대요.
그랬겠지. 그걸 어떻게 해주겠냐?
아니, 네가 어떻게 신영이한테 이식을 해달라고 부탁해? 네가 어떻게?
일단 환희 아빠부터 살려야죠.
그래, 살려야지. 살려야 되는데. 근데 어떻게 신영이한테 그런 부탁을 하니? 우리가 걔한테 어떻게 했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
신영 언니랑 아주버님이랑 조직이 딱 맞대잖아.
그럼 형한테 이식해줄 수 있다고?
가만히 있어봐, 좀 들어보게.